네, 오늘은 팥으로 팥 시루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명절도 다가오고 한번 집에서 이렇게 영양 가득하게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쌀가루 여섯 컵 수북하게 준비했고요. 팥 두 컵, 그 다음에 안에 쌀, 쌀에 버무릴 단호박 조금 삶아 놨습니다. 그리고 미니 단호박 조금 잘랐어요. 일부는 삶고 일부는 네, 잘라서 안에다 버무려서 호박떡으로 할 겁니다. 설탕, 밤하고 콩 있으면 넣어주시고 집에 견과류 있는 거 넣으시면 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팥을 한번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팥은 두 컵이고요. 깨끗이 씻었습니다. 팥은 팔팔 끓여서 이 아린 맛을 빼야 돼요. 이렇게 해서 팔팔 끓여서 끓기 시작하면 한 일 분만 네, 끓이고 물을 한번 따라서 헹궈 주겠습니다. 네, 팥이 펄펄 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일 분만 끓여서 네, 건져 주겠습니다. 일 분이 돼서 불을 꺼 주겠습니다. 찬물에 한번 헹궈 주세요. 찬물에 한번 헹긴 헹구어진 팥은 저는 압력솥에 삶을 겁니다. 일반 솥에 삶으실 분들은 한 오십 분 이렇게 삶아 주시면 됩니다. 압력솥에는 추가 돌기 시작하면 한 십일 분 정도 삶으시면 돼요. 물은 두 컵이니까 두 컵에 저는 물은 세 개 넣습니다. 이게 물이 너무 많으면 나중에 졸일 때 예, 이거는 물을 한참 졸여줘야 되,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부족하면 밑에가 타고 너무 또 많으면 나중에 물을 졸이기 힘들어요. 이거는 앙꼬로 쓸 거는. 그래서 저는 일 점 오 배만 넣고 압력솥에서 치 소리가 나면, 나면 십일 분만 네, 졸여주겠습니다. 네, 치 소리가 났어요. 그러면 불을 약간 줄이고 조금 넉넉히 삶으셔도 됩니다. 안 익을 경우가 있으니까 팥마다 약간씩 달라요. 일단 십이 분을 삶아 보겠습니다.
잘 안 보일까봐 다른 곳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물이 일 점 오 배 넣었더니 물이 이렇게 하나도 없이 잘 졸여졌어요. 이게 팥마다 약간 다르니까 조금 물을 더 부으셔도 됩니다. 한 두 배 정도, 팥이 두 개면 아, 물은 네 개. 예, 조금만 못되게 하세요. 조금 물이 여기서 더 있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 물르는 거는 팥마다 약간 달라서 물을 조금 더 붓고 이렇게 한 십이 분 정도 푹 끓이면 웬만하면 다 익어요. 보시고 덜 익었으면 조금 더 해, 해주시고, 이건 한 번 또 물에 찔 거라, 아, 떡, 떡으로, 이거는 한번 떡으로 찔 거라, 아, 소금 조금 넣고, 소금 조금, 설탕은 조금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 소복하게 넣고, 이게 팥마다 조금 다르긴 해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물을 두 배로 넣으시고 이렇게 한 십이 분 푹 삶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살짝, 저는 완전히 으깨지진 않고 이렇게 해서 살짝 으깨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살짝만 으깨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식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팥은 삶아서 식혔고요. 이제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여섯 컵 펴보겠습니다. 여섯 컵에 저는 처음에 모든 떡은 물주기를 해요. 보통 한 컵에 테이블스푼 정도가 적당한 양이거든요. 이거 여섯 개면 저는 단호박 삶은 겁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거 보통 여섯 개 이렇게.
물은 여섯 개인데 이 단호박은 약간 또, 네, 물하고는 약간 틀려서 저는 정말 단호박도 넣고 가진 걸 넣어서 정말 맛있게 영양 가득한 걸 해보겠습니다. 내려볼게요. 저는 마지막에 이렇게 조금 안 내려가는 거는 아까 쌀가루 남은 거 있죠? 이거 한 주먹만 이렇게 넣어서 같이 안 내려가는 거 조금 남은 건 버리겠습니다. 중간채로 한 번만 더 내려줄게요. 이게 반죽이 지르면 잘 안 내려가요. 그리고 중간채로 그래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싹 잘 내려갔어요. 반죽은 물주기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안 부셔지면 반죽이 이게 물 양이 적당하게 잘 된 겁니다. 약간 질면 가루 조금 남겨 놓으신 거 체에 내려서 조금 더 첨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설탕부터 줘볼게요. 이거 단호박 자체도 달아서 많이 하지는 않을 거지만 취향에 따라서 이거 네, 들어가는 설탕은 네, 비정제나 네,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저는 소박하게 두 개 넣습니다. 단 거 좋아하시면 비정제 같은 건 네, 당도는 취향대로 조금 가감하세요. 너무 또 안 들어가도 맛이 없고 너무 들어가도 또 너무 달아도 맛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에 호박, 단호박, 미니 단호박 좀 넣고요. 밤이나 콩 있으면 같이 이렇게 조금 넣어주시면 좋아요. 들어가는 건 견과류 있으면 견과류 넣어주시고 좋아하시는 거로 당도 이렇게 안에 내용물은 영양 가득한 거로 많이 집에서는, 집에서 만드는 거는 많이 넣어서 하시면 좋아요. 떡을 안쳐 보겠습니다. 팥을 조금 많은 거는 조금은 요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다음에 떡 할 때 쓰세요. 나중에 또 한 주먹 넣었던 게 조금 많네요. 너무 깍깍 누르면 잘 안 익으니까 이 끝에만 이렇게 해서 잘 맞춰서 한번 긁어 주시고요. 저는 이거를 한번 하나, 둘, 양, 나중에 이 사이사이로 김이 조금 들어가면 잘 익겠죠. 나중에 이게 어느 정도 익으면 이걸 빼줄 겁니다. 저는 약간은 이렇게 해서 터지지 않게 약간의 공백은 주고요. 위에다가 네, 조금씩 팥을 얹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이십오 분을 쪄주겠습니다. 칠 분이 되었는데 저는 이 안에 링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이십오 분을 찐 다음 오 분을 뜸을 들여 주었습니다. 네, 드디어 팥시루떡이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 한번 그릇에 옮겨 보겠습니다. 집에서 쉽게 팥시루떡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어, 맛있게 잘 됐네요. 한번 잘라 볼게요. 시루떡이 맛있게 완성이 됐지요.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뜨거워서 조금 식어야지 잘 더 잘라질 것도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이게 조금 부서지긴 했네요. 뜨거우니까 약간 부서졌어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시루떡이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조금 먹어보겠습니다. 포근포근 케이크 같으네요. 단호박도 들어간. 음, 조금 더 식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간은 딱 좋습니다. 여기서 단 거 원하시는 분들은 설탕이나 비정제 설탕 이런 거 조금 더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집에서도 영양 가득한 떡을 만들어서 드실 수가 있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